다음 주 목요일은 아무거나 톡톡 방송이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주 금요일 한 달에 한 번 있는 심야 톡톡 밤 12시에 시작해서 새벽까지 달려보자. 7월 31일 7월의 마지막 날이 진행되는데요. 즉석 전화 연결 코너, 코너명은 아무거나 콜, 아무거나 콜. 어제 구독자 777명이 된 기념으로 아무거나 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무거나 콜이라고 적어서 사연 보내주십시오. 사연은 어떤 사연도 상관없습니다. 꿈, 고민, 아무 말 아무거나 물어봐, 축하 축하, 신청곡 등등. 다음 주 목요일 저녁 6시까지 사연을 접수받을 예정이고요. 선정되신 분들은 따로 쪽지를 통해 공지를 드리겠지만 스카이프 이 어플을 다운받으셔서 안전하게 통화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아무거나 톡톡에 유입되고 계세요. 네, 해외 팬들까지도 함께 통화를 해야 돼서 스카이프로 어플로 동일하게 진행을 하기로 결정을 했으니까요. 아무거나 콜 많은 사연 보내주시고요. 모든 분들과 전화 연결을 하긴 힘들겠지만 당첨되신 분들은 전화 연결하고요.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의 사연은 일반 사연으로 모두 다 읽어드릴 테니까요. 걱정 말고 사연 보내주십시오. 전 세계인이 보는 방송, 네. <laughs> 전 세계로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 아무거나 톡톡입니다.